아가페 쉬운 성경 시각 장애우와 함께 듣고 청각 장애우와 함께 보는 창세기 1 4장 그때에 아므라벨이 신날이곧 바빌로니아 왕으로 있었고 아리오기 엘라살 왕으로 있었고 그돌라오메리 엘람 왕으로 있었고 디달이 고임 왕으로 있었습니다. 이 왕들이 나가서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왕과 전쟁을 했습니다. 벨라는 소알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왕들은 군대를 시띵골짜기로 모았습니다. 시띵골짜기는 지금의 사해입니다이 왕들은 12년 동안 그돌라 오메를 섬기다가 13년째 되는 해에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러자 14년째 되는 해에 그돌라오멜은 다른 왕들과 힘을 합하여 아스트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들은 또 함에서 수수 사람들을 물리치고 사회 기려다임에서 엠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또세일산에서 호리 사람들을 쳐서 광해에서 가까운 엘바랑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방향을 돌려 엠미스바스로 갔습니다. 엠미스바스는 가데스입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아멜렉 사람들 다 물리치고 하사선 다마에 사는 아모리 사람들도 물리쳤습니다. 그때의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왕곧 소알 왕은 시딤 굴짝이로 나가 싸웠습니다. 그들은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과, 시날왕, 아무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맞서 싸웠습니다. 네 왕이 다섯 왕과 싸운 것입니다. 시띠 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이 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왕들과 그들의 군대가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소돔왕과 고모라 왕이 역청구덩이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돌라오멜과 그의 군대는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의 모든 재산과 음식을 빼앗았습니다. 그들은 소돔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끌고 갔습니다. 그들은 롯의 재산도 다 가지고 갔습니다. 그때 도망쳐 나온 사람 하나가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와서 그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때의 아브람은 아모리 사람 마무레의 큰 나무들 가까이에 장막을 치고 있었습니다. 마무레는 에스골의 형제였고 아넬가도 형제 사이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아브람을 돕기로 약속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람은 자기 조카 루시 사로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장막에서 태어나 그가 훈련시킨 사람 318명을 이끌고 장까지 뒤쫓았습니다. 그날 밤에 아브라함은 자기 부하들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상대편 군대를 공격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부하들은 그들을 다마스커스 북쪽에 호박까지 뒤쫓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들이 빼앗아 간 재산을 모두 되찾았습니다. 자기 조카 롯과 롯의 모든 재산을 되찾았고 여자들과 다른 사람들도 되찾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들 라오멜과 그와 함께하였던 다른 왕들을 물리친 뒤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이 돌아올 때에 소돔왕이 아브라함을 맞으러 사회골짜기로 나왔습니다. 그곳은 왕의 골짜기라고도 불렸습니다. 살레왕멜기세덱도 아브라함을 맞으러 나왔습니다. 멜기세덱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멜기세덱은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멜기세댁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주며 말했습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기를. 당신의 원수를 그대 손에 넘겨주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브라함은 멜기세댁에게 가지고 있던 모든 것 중에서 10분의 1을 주었습니다. 그때의 소더망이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저에게는 붙잡혀 갔던 사람들만 돌려주시고, 재물은 다 가지십시오.하지만 아브라함이 소돔왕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늘과 땅을 지으신 가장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나의 손을 들어 약속합니다.나는 당신의 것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겠습니다.나는 실로라기 하나도, 신발끈 하나도 가지지 않겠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가 되게 만들었다는 말을 당신이 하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젊은이들이 먹은 음식 말고는 그 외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겠습니다. 다만 나와 함께 싸움터에 나아갔던 아넬과 에스골과 마무레의 목마는 그들에게 주십시오.